안녕하세요. 저는 경력개발지원단 모니터요원 제십사 기 국민패쓰의 신한빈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어떻게 하면 방학 생활을 알차게 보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. 앞에 보시는 화면은 국민대학교 학생이라면 모두 한 번씩은 들어갔을 법한 온국민 홈페이지입니다. 여기서 경력개발지원단을 클릭하시면 경력개발지원단 홈페이지로 바로 연결될 수 있는데요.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앞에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. 저는 여기서 교육 행사 파트에 있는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교육 프로그램을 클릭하시고 쭉 내려보시면서 희망하시는 직무에 도움이 될 만한 프로그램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저는 방학 동안 유의미한 자격증을 하나 따고 싶어서 바로 파이썬 프로그래밍 활용 능력 이 급 자격과정을 신청하였습니다. 아시다시피 파이썬과 빅데이터는 모든 분야에서 자주 거론되는 프로그램이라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음 기회에 꼭 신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파이썬 자격과정은 총 이틀 동안 진행되었습니다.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점심시간 제외 여덟 시간 교육을 받았고 총 열여섯 시간 교육을 받은 후 이튿날에는 필기시험을 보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다음 보시는 화면은 첫째 날 강의의 일부분인데요. 정말 완전 기초부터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노베이스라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파이썬을 오래 공부한 것은 아니지만 강사님의 강의력이 좋아서인지 이튿날 수업 때는 실력이 향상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직접 웹을 크롤링할 수 있게 되었고 자습 시간에 혼자 이런저런 창의력을 발휘해보면서 파이썬의 흥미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교육과 시험을 모두 마쳤습니다. 좋은 결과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싶은데 아쉽게도 결과가 이월에 나온다고 하여 영상을 먼저 올리게 되었습니다. 파이썬 자격과정은 단기간에 효율적으로 컴퓨터 언어를 공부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게다가 경력개발지원단의 지원을 받아서 강의도 무료로 제공되고 열심히 참여하시면 자격증까지 따라오니까 신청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?
이 외에도 공기업 입사를 희망하시는 분들, 방학 동안 토익 점수를 높이고 싶으신 분들, 아직 진로를 정하지 못했거나 진로는 정했으나 어떤 스펙을 어떻게 쌓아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 중에서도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하고 후회한 사람은 없다는 코랩과 주니어 코랩은 꼭 도전해보시길 저 국민패쓰의 신한빈이 추천해드립니다. 현재 진행 중인 프로그램은 빅데이터 분석 실무 이 급 자격과정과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 실기 특강이 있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럼 남은 방학도 국민인들 모두 알차게 열심히 보내길 바라면서 저 모니터 요원 십사 기 국민패쓰 신한빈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